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 선포해 주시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가인과 아벨이 등장합니다. 읽지 않았지만 일 절에서 오 절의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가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를 하나님께 드렸고요. 아벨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가치 있고 가장 귀한 것, 살찌고 기름진 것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가인과 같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닌 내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아벨과 같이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예배를 받지 않자 가인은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데요. 그 반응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자 가인은 이러한 반응을 했는데요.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몹시 분하다, 이 분하여라는 단어의 원어를 보니까요, 하라라는 원어인데요. 단순한, 단순히 분하다 요 정도가 아니라요, 뜻을 보니까 뜨겁게 타오르다, 맹렬하다, 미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예배를 받지 않자 맹렬하게 분노가 타오르기 시작했던 것이죠. 막 미칠 정도로 뜨거울 정도로 분노가 속에서 막 일어났던 상태가 바로 가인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안색의 변환이라는 부분을 원어로 이 뜻을 보니까요, 얼굴이, 얼굴을 강타하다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분노한 나머지 얼굴 근육이 다 경직되어 있는 상태, 바로 가인의 분노하는 모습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예배를 받지 않자 엄청난 분노가 가인에게 일어났던 것이죠. 극심한 분노가 가인에게 일어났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가인의 영적인 상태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가인은 왜 분노했던 걸까요? 가인은 왜 이렇게 화가 극심하게 났던 걸까요? 그것은 가인은 비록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면으로는 통치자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안에 분노가 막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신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망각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든 것이죠. 감히 내 예배를 받지 않다니, 감히 내가 드린 제물을 받지 않다니, 감히 내가 드리는 헌신을 받지 않다니, 이런 마음이 가인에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주권이 있는 모습, 그것이 가인의 영적인 상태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제가 여기서 주목하고 싶은 것은 가인은 예배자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가인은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 어릴 적부터 믿음의 훈련을, 예배 훈련을 받으며 자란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처럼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이죠. 예배를 어릴 적부터 드렸고 헌신도 할 줄 알고 자신의 재물도 드릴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예배를 가인은 하나님께 주권을 내어드린 상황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행위를 한다고 해서 영적인 상태가 꼭 좋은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때론 가인과 같은 모습으로 분개합니다. 가인과 같이 극심한 분노를 때론 일으키곤 합니다. 내가 생각한 대로 삶의 방향이 흘러가지 않을 때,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삶의 방향이 흘러가지 않을 때 가인과 같이 때론 극심하게 분노하고요, 하나님을 원망하고요, 하나님께 따지기 시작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런 반응들이 일어나는 걸까요? 나의 인생이 하나님께 주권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의 방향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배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분노가 일어나는 것이죠. 예배를 받고 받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저희 소관이 아니죠. 우리의 소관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방향도, 내 인생의 계획도 내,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한 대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죠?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예배를 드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을 찬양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주권을 내어드리지 않은 그리스도인들, 그런 그리스도인들은요, 자신이 생각한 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을 때, 자신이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분노가 일어나는 것이죠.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인처럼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이 있다면, 그러한 확신이 있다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때론 나의 계획대로 움직이지 않을, 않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감사하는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언제나 신뢰하며 감사하는 모습을 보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반응은 어떤 것일까요? 분노하며 따지며 하나님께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바른 반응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에 그 바른 반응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리는 멀리 서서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방금 읽은 본문에는 세리가 등장합니다. 세리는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멸시하고 경멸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었죠. 우리나라로 치면은 일본 앞잡이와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이 바로 세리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세리를 싫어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세리를 죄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 본문에 보니까 세리 자신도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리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땅을 보면서 가슴을 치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애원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며 매달리자 하나님께서 세리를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 읽지 않았지만 다음 구절에 보니까요, 의롭다라고 칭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돌이키고 하나님께 매달리며 하나님께 애원하는 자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가인에게 이러한 모습을 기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리는 모습, 세리와 같이 하나님께 내 자신이 죄인이다 라고 고백하는 모습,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했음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 내 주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못하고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있지 않은 모습을 회개하는 모습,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기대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인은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죠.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기대하셨다라는 증거 구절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그 증거 구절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이 회개하기를 기대하신 증거 구절 말이에요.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선을 행하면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라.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기대하셨죠. 현대인의 성경을 보니까요, 죄를 다스릴지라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했는데요, 죄를 이겨내라 라고 번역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기대하셨습니다. 어떻게 기대하셨죠? 죄를 다스리고 죄를 정복하고 죄를 이겨내기를 기대하셨습니다. 하나님 뜻 가운데 다시 거하기를 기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기를 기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했을 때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죄를 이겨내기를 기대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인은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지금은 찾아보기 힘들지만 음, 오락실 가는 거를 엄청 좋아했습니다. 어, 친구들이랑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이렇게 용돈을 모아서 가서 백 원 동전을 넣고 오락을 할 때 정말 재밌어서 막 잠, 그 다음날 오락실을 가야지 하면서 막 잠을 못 이뤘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어느 날 오락을 너무 하고 싶은데 용돈을 다 쓴 거예요. 어떻게 오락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보다 보니까 집안에 빨간색 돼지 저금통이 있더라고요. 어, 돼지 저금통을 거꾸로 해서 이렇게 열면은 거기서 동전이 떨어지거든요. <laughs> 해보셨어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뒤로 떠, 해가지고 해서 그날 오백 원이 떨어지면 뭐 횡재한 날이죠. 다섯 판이나 할 수 있으니까. 어느 날 그렇게 오락실에서, 아니, 오락실을 가려고 저금통에서 이, 어, 동전을 뺐는데 이 저금통에 있는 돈도 다 쓴 거예요. 오락을 너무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고 있을까? 막 집안에 전전긍긍 하다가 딱 봤는데 식탁이 보이는 거예요. 식탁 위에 어머니 지갑이 보이는 거예요. 그 지갑에 천 원짜리가 이렇게 가득 있는 거예요. 아, 오백 원만 나와도 횡재인데 천 원짜리를 가져가면 열 판이나 할 수 있으니까, 예, 엄청난 횡재겠죠. 하, 고민 고민하다가 천 원짜리가 많이 있으니까 한 장 정도 빼도 모르시겠지 생각하고 한 장을 제가 탁 빼서 갔습니다. 그래서 오락을 신나게 했어요. 열 판을 다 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어머니가 모르시더라고요. 그날부터 저의 범죄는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예, 또 천 원을 빼고 또 천 원을 빼고 또 천 원을 빼고 그렇게 오락을 계속 하다가 간이 점점 커지죠. 오천 원짜리도 한 번씩 빼고. 예. <laughs> 어머니께서 드디어 그 사실을 알게 되신 거죠. 처음에는 어머니가 주의만 주셨어요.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다시는 어, 돈을 빼서 가지 말라고. 그런데 또 돈이 다 떨어진 거예요. 저금통에 돈이 하나도 없고 용돈도 다 쓰고, 너무 하, 하면 안 된다는 걸 아는데도, 어머니가 알 것 같은데도 오락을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또다시 천 원짜리 손을 대서 동전을, 아니, 지폐를 빼서 오락실에 갔다가 왔습니다. 드디어 이제 어머니께서 대노를 하신 것이죠. <laughs> 어, 몽둥이를 들고 그, 그 이렇게 자 같은 걸로 때리셨거든요. 옷걸이도, 옷걸이가 이렇게, 옷걸이를 이렇게, 예, 이렇게 말아가지고 때렸거든, 때리셨거든요. 엄청 아프거든요. 이렇게 쫙쫙 줄이 날 정도로. <laughs> 그걸로 하, 먼지나게 맞았습니다. 먼지나게 나, 맞고 나서 옷을 다 벗겨가지고 속옷까지 다 벗겨서 바깥, 집 바깥으로 쫓겨내 나가라고, 다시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 그 당시에는 저희 집이 어, 요즘에는 아파트가 이렇게 계단식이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복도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쫙 돼 있는데 저희 집이 또 일 층 엘리베이터 옆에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지나다니는 거예요. 복도식으로 이렇게 돼서 지나다니면서 어, 저 집 누구야? 왜, 왜 저렇게 다 옷을 하나도 안 입고, 네, 거기 쭈그려 앉아가지고 생각했습니다. 다시는 내가 돈을 훔치지 말아야 되겠다. <laughs> 정말 훔치지 말아야겠다. 그날 이후로 제가 다시는 예, 어머니 지갑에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laughs> 어, 그날 어머니께서 저에게 기대하셨던 것은 무엇일까요? 어머니께서 옷을 다 벗기고 저를 막 때리시면서 집에 나가, 다시는 들어오지 마 그러셨거든요. 어머니께서 저에게 기대하셨던 것은 무엇일까요? 제가 정말 집에 나가서 다시는 들어오지 않기를 기대하셨을까요? 아니죠. 제가 다시는 지갑에 손대지 않고 다시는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기를 기대하시면서 저를 때리고 내쫓으신 것이죠. 어머니께서는 저에게 기대하셨습니다. 제가 지갑에 다시는 손대지 않고 바른 모습으로 성장하기를 어머니께서는 저에게 기대하셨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때리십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세요. 때로는 우리를 아픈 상황으로 몰고 가시기도 하시죠. 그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우리들에게 기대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고 그 죄에서 빠져나와 하나님께 돌이키기를 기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 온전히 서기를 기대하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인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기대하셨죠. 그 죄를 이겨내라. 그 죄를 다스려라. 그 죄를 정복해라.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기대하셨습니다. 가인에게 기대하시는 것처럼, 저희 어머니가 저에게 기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우리들에게 기대하고 계십니다. 다시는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계시는 것이죠. 때때로 죄를 지었을 때, 때때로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을 때 우리가 해야 하는 반응은 세리와 같이 하나님께 엎드려 하나님께 나의 죄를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의롭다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 고백해 주시죠. 죄를 이겨냅시다. 죄를 다스립시다. 아멘. 하나님께 분노한 가인, 죄를 다스리지 못한 가인, 결국 어떠한 모습을 보였을까요? 창세기 사 장 팔 절에 가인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팔 절입니다. 시작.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가인은 결국 어떤 죄를 범하게 되고 말죠. 죄를 다스리고 이겨내고 정복하지 못한 가인은 결정적인 악행을 저지르고 맙니다. 아벨을 쳐 죽였던 것이죠. 사실은 사람을 죽이고 아벨을 죽인 것이지만 이것은 누구를 죽인 것이죠? 하나님을 사실 죽인 것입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나누고 싶습니다. 사실은 사람을 죽인 것이지만 사실 정말 궁극적으로 죽인 것은 누굴 죽인 것이죠? 하나님을 쳐 죽인 것입니다. 인류의 최초의 살인자가 된 가인의 모습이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때론 이런 반응을 합니다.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 분노를, 하나님에 대한 분노를 누구에게 쏟아내는 것이죠? 옆에 있는 이웃에게 쏟아냅니다. 하나님에 대한 분노를 친구에게 쏟아내고요. 하나님에 대한 분노를 가족에게 때로는 쏟아내고요. 하나님에 대한 분노와 원망을 때로는 옆에 있는 성도에게 쏟아내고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분노를 때로는 사역자들에게도 쏟아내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런 모습을 나타낼까요? 하지만 그 행동은 사람에게 하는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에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 많은 분노를 통해서 결국은 이웃에게 상처를 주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죄를 지은 가인에게, 사람을 죽이는 엄청난 죄악을 지은 가인에게 하나님께서는 또 어떻게 하시냐면요, 두 번째 기회를 주십니다. 다시 돌아오기를 기대하시면서요, 두 번째 기회를 또다시 주십니다. 한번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는요, 다시금 가인에게 기회를 주고 계시죠. 사람을 죽이는 죄를 지은 것을 다 아시면서, 결정적인 엄청난 악행을 저지른 가인의 모습을 이미 알고 계시면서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다시 한번 모르는 척 기회를 주십니다. 내 아우 아벨 어디 있느냐? 이때라도 돌이키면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실 마음으로 말씀, 말이죠. 이러한 모습은 아담이 죄를 지었을, 지었을 때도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보여주셨죠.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은 그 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시죠. 아담아, 너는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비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죄를 다 지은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그때라도 돌이켜서 다시 돌아오기를 기대하시면서 다시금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바로 하나님은 이렇게 자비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저 같으면 알자마자, 이렇게 죄를 지은 걸 알자마자 바로 가서 혼을 낼 텐데, 하나님은요, 모르는 척 다시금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이미 죄를 이기지 못한 가인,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실망시키죠. 뭐라고 대답합니까? 가인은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방금 아벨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뻔뻔하게 대답하는 거예요. 내가 알지 못합니다. 내가 알지 못합니다. 방금 아벨을 죽여놓고 말이에요. 죄가 이렇게 우리를 뻔뻔하게 만들죠. 양심의 화인을 맞은 사람들은요, 이렇게 죄가 우리의 모습을 뻔뻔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단순히 알지 못합니다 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을 공격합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하나님을 공격하기 시작하죠. 하나님께 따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의외로요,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신이 신호를 위반하고 경찰에게 막 따지죠. 나만 잡습니까? 이런 사람들 말이에요. 자신이 죄를 지어놓고요, 하나님께 따지고 하나님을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그리스도인, 이런 사람들이요, 의외로 많다라는 것을 사역을 하면서 발견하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이 본문을 보았을 때는요, 가인이 참 어리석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왜 돌이키지 않지? 하나님께서 저렇게 기회를 주시는데 왜 하나님께 다시 돌이키고 엎드리지 않을까? 가인이 참 어리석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조금 흐른 후에 이 본문을 다시 보는데요, 가인을 제가 마냥 욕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제 안에도 가인과 같은 모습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한다 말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한다 말하면서 끝까지 죄를 인정하지 않고 오리만을 내미는 제 모습을 제 스스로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끝까지 죄를 지으려고 애를 쓰는 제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끝까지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제 모습을 발견했을 때, 제가 다시금 이 본문을 시간이 흐른 후에 봤을 때 가인을 마냥 욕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가인과 같은 모습이 제 안에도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가인을 마냥 욕할 수 있으십니까? 마냥 비난할 수 있으십니까? 여러분 속 안에는 가인과 같은 모습이 혹시 없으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반복해서 우상을 섬기고 또 하나님께 야단 맞고 또 우상을 섬기고 또 야단 맞고 반복해서 죄를 계속해서 짓죠. 예전에 그 본문을 보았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참 어리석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보여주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일같이 내려주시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저렇게 배반할 수 있지? 배신할 수 있지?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리석다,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찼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른 후에 다시금 그 출애굽기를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냥 욕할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제 안에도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모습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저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는 증거가 너무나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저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반복해서 죄를 짓고 야단 맞고 돌이키고 또 반복해서 죄를 짓고 야단 맞고 돌이키고 이 모습을 반복해서 짓는 제 모습을 발견한 후에 제가 성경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가인을 마냥 비난하고 욕할 수 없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보시면서 또 설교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가인과 같은 모습, 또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모습, 여러분에게는 혹시 없으신지요?
가인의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모습을 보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요, 어떻게 하시냐면요, 이 가인에게, 살인을 저지른 가인에게, 죄를 끝까지 발뺌하는 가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창세기 사 장 십오 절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죠? 표를 주시사 죽임을 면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요, 살인을 저지른 가인, 끝까지 죄를 발뺌하는 이 가인에게 죽임을 면하게 하는 은혜를 더해 주시고요, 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여러분과 정말 나누고 싶은 궁극적인 모습이 있는데요, 가인이 그냥 표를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죽임을 면하는 것을 받게 된 것이 아니었어요. 이 은혜를 그냥 누린 것이 아니었어요. 가인이 어떠한 제스처, 어떤 행동을 하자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러한 은혜를 더해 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누길 원하는 마지막 부분은요, 우리도 가인과 같이 이러한 모습을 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가인이 이런 행동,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행동이 창세기 사 장 십삼 절, 십삼 절, 십사 절에 나오는데요, 함께 마지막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주의 낯을 배워붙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가인의 모습을 찾으셨어요? 하나님께 어떻게 했죠? 가인은 매달리며 간구했습니다. 모든 죄를, 많은 죄를 다 짓고 오리발 다 내밀다가 하나님께 걸렸지만요, 그때라도 가인은 어떻게 했죠? 하나님께 매달리며 회개했습니다. 특별히 이 십삼 절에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에서 이 아뢰되라는 원어가 아마르라는 원어인데요, 이 뜻이 뭐냐 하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자백할 때만 쓰는 단어, 바로 이것이 아마르입니다. 그러니까 가인은 고백했던 것이죠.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늦었지만 그때라도 돌이켰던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가인을 어떻게 하신 것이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모든 죄가 다 까발려졌지만, 사람을 죽이는 결정적인 악행을 저질렀지만, 다시는 기회가 없을 것 같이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때라도, 늦었지만 그때라도 하나님께 돌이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기를 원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늦었다고 생각될 때, 이제는 용서해 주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될 때, 그때 하나님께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모든 불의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 항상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